혜희가 아니면 피치 오에스 애가 있다는 걸 어떻게 알았겠니? 너까지 날 버리면 난 희망이 없어.
아, 대체 무슨 헛소리입니까? 당신은 이제 나한테 아무것도 아닙니다. 그냥 살인자예요. 내 형인 추영배 씨를 죽이고 혜희까지 죽이려고 했던...
제발 유진아, 내 말 좀 들어줘. 증명할 수 있게.
장화사 씨!
당신이 정말 사잖아. 유진이한테라도 진실을 말해줘.
자꾸 이러시면 공주 감호소로 보낼 수밖에 없어요.
가자.